자, 이번 영상에서는 1월 18일 월요일장이죠. 오늘의 종목 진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직 장이 끝난 상태는 아닙니다. 제가 오후에 일이 있어서 지금 2시 23분쯤에 녹화를 시작했습니다. 자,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3050포인트를 지켜주지 못하면 결국 하락으로 들어선다고 했는데 결국 무너졌습니다. 무너지고 뭐 장중에 장 마감 때 종가가 어떻게 형성될지 모르겠지만 그나마 3050포인트를 지켜준다면 약간 반등의 기회가 올 수 있고요. 3050포인트가 지켜지지 않고 계속 무너진다면 좀 더 내일도 하락의 장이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당분간은. 자, 그리고 코스닥도 보시면 반등을 해줬다가 다시 저점 이 950포인트를 지금 뚫릴까 말까 하는 지점에 와 있습니다. 당연히 950포인트를 지켜주지 못하면 하락이 좀 더 커지지 않을까 예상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의 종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종목은 뭐 삼성전자부터 지켜보겠습니다. 지금 뭐 이재용이 심판을 받고 있죠. 뭐 지금 어떻게 된지는 결과가 안 나온 상태입니다. 제가 뭐 장이 끝나고 나서 뭐 영상을 찍었으면 어떻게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 텐데, 자, 어떻게 됐든 간에 삼성전자는 이 85,000원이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에요. 이 85,000원을 지켜줄지 안 지켜줄지 확인해 봐야 되는데 지금 2시 30분도 안 된 상태입니다. 장 마감까지 50분 정도 남은 상태인데 지금 85,000원을 위협하려고 내려가고 있거든요. 자, 이게 만약 삼성전자가 85,000원을 지켜준다면 약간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타이밍이긴 해요. 내일 종가상이죠. 종가상 85,000원을 무조건 지켜줘야 삼성전자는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85,000원을 기준으로 좀 대응해줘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근데 또 이재용 판결에 따라 또 어떻게 달라질지 몰라요. 근데 삼성전자는 무조건 한 번쯤은 충분히 하락을 더 해야 된다. 이 정도 하락은 아무것도 아닙니다. 이 올라간 걸 생각해 보세요. 6만원, 55,000원대부터 쉬지 않고 거의 2배 가까이 올라간 종목이기 때문에 기껏 해봤자 위에서 15%도 하락을 안 해줬어요. 조정이 안 나와줬단 말이에요. 2배나 올라왔는데 15%도 하락을 안 해줬다. 그럼 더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데 따라 들어가면 큰일 납니다. 진짜 85,000원 종가를 지켜둬도 잠깐 들어갔다가 좀만 수익 줄 때 나와야 되지, 뭐 오래 질질 끌고 가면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. 제 얘기는 그렇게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 다음 셀트리온 헬스케어입니다. 셀트리온 헬스케어. 자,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이 15만원대가 굉장히 중요했습니다. 지금 15만원대를 계속 지켜주려고 하는 게 보이죠? 보시면 3분봉을 보시더라도 이 15만원대에서 계속 한 번 더 지지가 나와주고 깼다가 다시 한번 지지 나와주고 또 15만원 지지해주고, 이 15만원 라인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계속 저항 지지 저항 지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. 당연히 종가가 어떻게 마감되는지에 따라 이 15만원은 저항 구간이 될 수도 있고 지지 구간이 될 수 있겠죠. 그러니까 종가상 만약 15만원을 지지해주고 그 위에서 마감을 해준다면 종가 매수를 해도 충분히 좋은 수익을 단기간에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러니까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15만원을 기준으로 잡고 대응을 해준다면 충분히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그 다음 종목 지니틱스입니다. 지니틱스. 자, 지니틱스도 굉장히 핫하죠. 핫한 종목으로 어제 상한가를 쳐주고 오늘도 뭐 4,000원을 뚫어주면서 장중 22%까지 오르다가 지금 16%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중요한 건 이 주식을 제가 사지 말라, 그 신규 매수는 아직은 하지 말아라고 제가 영상을 찍는 거거든요. 자, 왜냐? 이렇게 급등한 종목은 따라가다가 이게 올라가면 당연히 좋겠죠. 하지만 떨어질 가능성을 우린 배제시키면 안 됩니다. 저는 제 영상과 구독자분들은 아실 테지만 저는 무조건 리스크를 줄이는 매매를 합니다. 수익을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손실을 최소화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. 주식을 할 때는. 그러니까 가장 유리한 자리, 오를 확률이 높은 자리에 들어가서 조금만 먹고 줄 때 먹고 나온다. 이게 제 주식 마인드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때 사는 게 아니다. 며칠 더 있다가 조정이 쭉 나오고 이게 3,400원쯤을 지켜주면 그때 들어가는 게 확실한 리스크를 잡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추격 매수하지 마세요. 그냥 관심 종목에 넣어두고 이 4,000원 부근, 3,400원 부근에서 종가 매수를 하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절대 이런 거 추격 매수 따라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. 절대 꼭 인지하세요. 3,400원입니다. 지니틱스는. 자, 그리고 그 다음 종목, 이거는 뭐 며칠째 지금 굉장히 핫한, 제가 하루도 빠짐없이 매매하고 있는 종목입니다. 이거 방금 이제 마지막으로 매매를 마치고 영상을 찍는 건데, 자, 씨아이에스는 진짜 뭐 어떻게 잡을 수도 없는 종목입니다. 진짜 이게 뭐 어떻게 해라 이런 게 답이 안 나와요. 왜냐, 너무 정석적으로 오르기 때문에 지금도 충분히 좋긴 좋아요. 왜냐, 위에 저항대도 없고 보시면 뭐 막 하루에 꾸준히 8%, 뭐 8%, 여기 보시면 여기도 10, 뭐 13% 막 이렇게 진짜 미친 듯이 급등하는 종목이 아니라 차례대로 계단식으로 상승하는 종목입니다. 하지만 오늘 이제 강한 거래량이 또 터져주고 장대 양봉이 터졌죠. 그러면 분명 쉬어갈 때가 됐습니다. 이제는 분명히 하락이 나올 타이밍이 됐다는 거예요. 그런데 이런 거 함부로 섣불리 들어가면 안 되겠죠. 보세요. 8%, 8%, 자, 13%, 13%, 이거 뭐 오늘 20 몇 프로, 25%도 가능하겠죠. 상한가도 가능합니다.
자, 상한가 갈 때부터는 이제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오늘 상한가 갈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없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절대 추격 매수를 하시면 안 된다. 이거는 다시 눌림목이 나올 때 그때를 노려야 됩니다. 아니, 씨아이에스 좋은 종목은 맞습니다. 확실히. 근데 이 밑에 보유자들의 구간이라는 거, 제 지인분들 이거 9,000원 들고 있거든요. 9,000원에 들고 쭉 지키고 올라왔기 때문에 그분들 아닌 이상은 이거를 좀 지금 타이밍에 매매하기는 좀 리스크가 너무 큰 자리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씨아이에스는 좀 더 눌림목이나 조정이 나올 때까지 좀 기다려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 조정이 안 나올 수 있습니다. 조정은 한참 뒤에 나올 수도 있지만 지금은 때가 아니라는 거. 그렇기 때문에 씨아이에스도 관심 종목에 넣어두고 그냥 구경만 하시길 바랍니다. 제가 또 눌림목이 나오면 영상을 찍어 드릴 테니까. 아니지만 밑에 보유자들은 충분히 좀 더 들고 가셔도 된다. 보유자들은 이 16,000원만 종가상 탈락되지 않는다면 계속 들고 다녀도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 종목 필룩스입니다. 필룩스. 자, 필룩스는 저도 한 이틀 전에 매매에서 좀 큰 손실을 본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. 하지만 이 장대 음봉을 잡아먹고 결국 이 전고점을 뚫어버리죠. 완전 어마어마한 힘이 있는 녀석입니다. 좀 더 올라가겠다라는 의지가 저는 강해 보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하지만 추격 매수는 절대 아니라는 거. 지금 갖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대응할지 말씀드릴게요. 자, 갖고 계신 분들 이 전고점인 이 6,000원, 만약에 6,000원을 탈락된다. 종가상이에요. 종가상. 종가상 6,000원이 탈락되면 그때부터 비중을 줄이시고 손절하시고 수익을 실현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. 당연히 6,000원을 탈락돼도 밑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. 그럼 올라갈 때 이 6,000원을 회복해주면 그때 종가 매수를 해도 늦지 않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6,000원에 대응을 해주셔야 됩니다. 무조건 6,000원이 탈락되면 수익 실현하고 비중도 줄이시고, 근데 만약에 또 6,000원 위로 올라갔다 그때 또 사면 되는 겁니다. 근데 저희는 위험적인 요소를, 리스크를 줄여야 되지 이 수익만 바라보고 있는 게 아닙니다. 당연히 리스크 관리도 꾸준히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. 제 영상을 통해서 그걸 배우시면 주식할 때 굉장히 편합니다. 리스크를 줄일 땐 줄이고 수익을 극대화할 땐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을 이 손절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틀려지거든요. 그것만 숙지하시면 매매할 때 굉장히 유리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자, 필룩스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6,000원에 굉장한 지지가 나옵니다. 3분봉으로 보셔도 6,000원이 지지가 나오는 걸 알 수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이 6,000원을 기준으로 대응만 해주신다면 충분히 계속 수익을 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